아씨! 아씨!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자, 망토 23성 하다가 터진 것들 22성 빨리 빠르게 좀 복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계단식으로 갈까? 둘 다 15성 띄우고, 그 다음에 16성 띄우고, 둘 다 17성 띄우고 이런 식으로 갈게요.
아무거나 해. 어차피 3번씩은 터질 건데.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오, 뭐야? 좀 흐름인가? <laughs> 아, 좀만 더 해볼게요, 이거. 오, 오케이. 흐름 끝났습니다. 자, 망토. 팡이니 머리 잘랐나요? 네, 머리 미용하고 왔죠? 깔끔해졌죠? 뒤로 와봐요, 뒤에. 아, 나 뭐지? 그것도 처음 받아봤어요. 그 두피 클리닉? 미용실에서 두피 클리닉 8만원 써있길래 그거 한번 해봤거든? 와, 시원하더라.
등껍질 클리닉은 안 했어.
뭘 등껍질을. 아, 여러분, 제가 거북거북 하시는데 진짜 듣기 거북하네요. 아, 진짜 거북목 의사 선생님이 인정하면은 그때 인정할게요, 나도. 그러면 진짜 거북이 등껍질 가방 살게요. 아, 진짜로. 아, 진짜 거북목 아니야. 와, 진짜 17성도 힘드네. <coughs> 아이, 씨발에.
쌀풍선 투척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투척 10개 고마워.
팬미팅해야 하고 정모해야 하고 여장해야 하고 거북이 분장도 해야 하네. 할 일 너무 많아.
그 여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시 형님이 미션 주셔가지고 벌칙 걸렸는데, 그거는 스시 형님이 언제 하자라고 이야기하면은 그때 합니다.
철민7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여러분, 근데 나 여장하면 진짜 개 이쁜데? 아, 진짜 농담 아니고 진짜 이뻐요. 여러분 혼란 오실 수도 있어요, 진짜로. <coughs> 오케이, 15 16 좋아.
빠직 소리 들리기 1분 전.
그런 말 하지 마세요. 17성이고요.
이건 아처먹엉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처먹 10개 고마워. 아이, 진짜.
오케이. 못 맞췄고요. 자, 3, 2, 1. 어? 자, 가자, 20성. 아, 너무 빠른데? 맞췄고요. 안 터졌고요. 와, 쩔어, let's go 20성. 바로 갈게요. 아, 근데 터질 것 같은데. 나이스! 자, 22성. 제발.
자, 22성 제발! 못 맞췄어요. 못 맞췄어요. 좆됐어요. 잠시만. 안 터졌고요. 3, 2, 1. 아씨. 아, 불안한데. 왔어?
몇 성이야? 20성 됐어?
21성.
우와! 야, 씨. 야, 이걸 못하냐? 긴장도 안 된다. 오, 씨발, 좆됐다. 못 맞췄다. 내리고. 안 터졌고요! 아, 진짜 복구 좀 하자. 데미지가 안 나와. 22성을 안 띄우니까. 3, 2, 1, 성공. 아, 씨. 이래서 23성을 하면 안 된다니까.
C3F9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22성 만드는 것도 일이야. 와! 어우야. 아, 네. 매수 190억 썼어요, 벌써. 단단하네? 단단하네? 아, 진짜!
홀훌헐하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존나 음성인식 게임이야, 씨. 이런 맘만.
안녕하세요 BJ팡이요 이분이다. 폼포로 폼폼폼폼폼폼폼폼폼폼폼폼포로 폼폼.
아, 제 22성 다 띄워야 되는데, 진짜. 멸망전 져서 시무룩하다고? 아! 난 터져서 시무룩하다. 내가 지금 누구 달래줄 처지냐, 야? 보통 아케인 22성 기대값이요 500억이에요. 아, 야, 근데 롤은 멸망전이 왜 이렇게 많냐? 아이씨! 망토가 멸망하네, 이 거. 아, 견장으로 가보자. 아. 나리사 놀금 가능하다고 하는데 너한테 내가 마이링을 맡길 수가 없어. 야! 아, 괜찮아. 아직 모른다. 야, 씨!
이건 아처먹엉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형 강화 실패하니까 뒤에 인형들이 개쪼개는데 경고 좀 매겨.
아, 견장이랑 망토에 지금 2천억 이상 박았어. 22성 못하고 있어요.
누나 다리가 너무 섹시한데 19 걸어야 하는 거 아니야.
이게 뭐가 섹시해, 이씨. 야, 씨발, 터졌잖아, 너 때문에. 아, 진짜 메이플.
아니야, 야, 몰라. 뭐 아직 모르는 거야. 야, one try만 하자. 신발도 이렇게 하다가 떴어.
성공하면 레전드.
영주한테 1try만 한번 도전해달라고 해보자. 영주야, 한번 해보자.
응?
1try.
아, 마음 아픈데.
내가 진짜로 안 볼게.
자, 제발.
팡이형 바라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갑니다.
펑펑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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맞췄고요. 제발. 안 터졌고요.
밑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자, 3, 2, 1, 1, 1.
직원.
와! 와, 씨! 와, 씨!
와우씨 발.
와! 와!
썰어래. 밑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와, 이게 된다고?
내직원 힐링 찍거니.
와, 형. 아.
애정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와, 뭐야, 왜 이래. 야, 미쳤다, 씨.
와, 이게. 아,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아.
형 3퍼 연속 2번 성공이 0.000009%야. 그걸 내가 당첨한 거야? <laughs> 아, 영주 강화운 좋다니까. 아, 나 몰라. 아니, 제가 22성 운이 없는데 요즘 그래도 23성이 좀 잘 되고 있어가지고. 아,
컬러꿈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23성 7개!
밥 개꿀맛.
미쳤다. 와, 일단은 23성 이렇게 또, 아, 오늘 강화 망하고 또 이렇게 성공을 합니다. <laughs> 야, 23성 전부위 이 정도면 가능 아니냐, 진짜로? 그럼 공격력 317 올라가거든? 아, 자, 일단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23성 장갑 강화 녹화를 종료합니다. 와.